근데 옷 단추를 잠그는 게 나을까요? 여는 게 나을까요? 머리가 많이 헝클어진 것 같은데.
준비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네, 저는 개그맨 시험을 봤는데 떨어져서 사법시험으로 인생을 한번 바꿔봐야겠다라고 사법시험 62등으로 합격한 변호사 신유진입니다.
시청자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시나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다양하게 여러 활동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 이런 부분, 꾸밈 없는 자연인의 모습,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오늘은 신유진 변호사의 하루를 따라가 봅니다. 아침 해가 방긋 비추는 이른 아침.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침에 뉴스 생방송 하러 가요.
아, 지금 같이 갈 수 있나요?
네. 아, 네, 같이 가시죠. 타세요. 네.
아, 평소에도 이렇게 아침 일찍 출발하시나요?
아, 아침 뉴스가 있는 날에만 이렇게 일찍 출발하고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일찍 나가진 않습니다. 변호사 업무는 보통 10시부터 <laughs> 시작합니다. 아, 근데 아침 일찍 이렇게 촬영 때문에 나가니까 저는 목요일이 굉장히 기다려져요. 왜냐면은 자의적으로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 때문에 아침형 인간으로서 살게 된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목요일에 확실히 하루가 더 길어지고 확실히 그게 좋더라고요, 저는.
바쁜 걸음을 재촉해 도착한 곳은 경제 전문 종합미디어 방송사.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메이크업을 하고 대본을 꼼꼼히 체크하는 지금 이 순간 전문 방송인 같죠?
우리 분장쌤이랑 친해요. <laughs> 근데 얼굴을 안 나오게 해달래요.
저를 왜 괴롭혀요? <laughs>
분장 받으면서는 계속 이제 어쨌든 오늘 생방이니까 생방 전까지 이 뉴스를 잡고 있죠.
긴장이 많이 되나요?
긴장은, 사실 우리 분장쌤이랑 얘기하면서 많이 풀어요. <laughs> 여기 분장실에서는 그래도 이제 뭐 긴장하거나 이러지 않게 얘기하면서 많이 풀죠.
아, 이분은 보통 사람은 아니야. 이 사람 고향이 대구잖아요.
아니, 대구하고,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사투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진짜 박지민 변호사님 방송을 저렇게 많이 해도. <laughs>
선생님 아까도 진행하시는데 마 이거 하시던데요. <laughs> 중간에 마를 하시던데.
대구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박사 따고 와서 물리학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김필성 변호사, 신유진 변호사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이주삼아 공식 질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한 주간 관심이 갔던 뉴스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신유진 변호사님.
네, 저는 코스피 2900 돌파, 예, 5000까지 가자!
아, 코스피 5,000. 예. 1,000. 예.
이 이슈인데요.
예.
한국 거래소를 방문해서 이제 거기서 직접 여러 가지 주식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그 ETF 계좌라고 이 주가 지수에 이제 지수 계좌를 말하는 건데, 제가 저한테 있는 어떤 에너지, 기운 이런 게 되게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개그맨 시험에 떨어지고 사법시험 합격한 변호사다라고 어떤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많이 알린 거는 그 매불쇼라고 있어요. 그 팟캐스트에서 시작한 방송인데 그 매불쇼에서 나가면서 이제 그렇게 재밌는 유쾌한 변호사다, 이제 이렇게 대중들에게 많이 인식이 됐죠. 그리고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가 <laughs> 아, 얘는 분명히 얘는 판사가 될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이제 명절에 작은 할머니가 용돈을 주시고 고모부가 용돈을 줬는데 정확하게 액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예를 들면 작은 할머니가 1,000원을 주시고 고모부가 뭐 2,000원을 주셨다. 그러면 고모부가 더 많이 줬잖아요, 액면적으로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그랬대요. 할머니가 1,000원 주신 건 엄청 큰 돈이다. 근데 고모부가 2,000원 준 거는 그렇게 큰 돈 아니야. 근데 할머니가 1,000원 주신 게 엄청 큰 돈이기 때문에 할머니한테 엄청 고맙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 돈의 액수만이 아니라 이 마음까지 좀 살펴보는 애다. 이러면서 얘는 정말 이 판단이 정확하다면서 <laughs> 판사가 되래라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요소에서 제가 이제 어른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들이, 아우, 얘는 아주 똑부러지다. 얘는 판사가 되래야. 그런 얘기를 어렸을 때 몇 번 들었는데 그게 계속 기억이 나긴 나더라고요.
정이 많고 똘똘했던 아이는 어른들의 말처럼 정말 법조인이 되었습니다.
잠깐 변호사 업무 화면을 좀 볼 게 있어가지고 좀 카페를 좀 들어갑니다.
요즘에는 사무실 아니라 이렇게 카페에서도 그렇고 집에서도 그렇고 전부 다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의뢰인들은 TV에 나온 변호사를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알려진 변호사가 내 사건을 허투루 하지 않겠지, 저렇게 유명한 변호사가 내 사건을 그냥 뭐 대충 하지 않겠지, 이런 거. 이제 이혼 사건이었어요. 근데 상대방과 이 원활한 합의가 도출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양육권, 양육비. 근데 양육권도 그 이제 상대방에서는 양육권 그래 가져와라. 근데 양육비는 못 줘. 거의 이런 식이에요. 근데 양육비를 못 준다는 게, 아, 이걸 어떻게 타협을 합니까? 도저히 이걸 안 되겠다, 안 되겠다라고 했는데 다음 기일에 또 변호사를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거예요. 근데 그 변호사가 변호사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그 얘기를 저한테 한 거는, 아, 이거는 우호적인, 결국엔 그 변호사가 잘 자기 의뢰인을 좀 설득을 시켜줘서 양육비를 좀 잘 받을 수 있게 좀 마무리가 됐죠. 네.
의뢰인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 짧은 시간도 허투루 쓰지 않는 신유진 변호사. 본캐도 부캐도 완벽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 다큐 오늘은입니다. 다큐 오늘은.
오전 11시 신유진 변호사의 두 번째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납니다. 하루하루가 신나고요. 이런 나라 정말 꿈꿔왔는데 많은 분들이 신이 난다 그런 글. 우리의 마스코트 신유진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방송도 화기애애 평온하게 흘러가는데요. 함께 일하는 동료들은 그녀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신유진 변호사님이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여기 스튜디오 텐션이 높아져가지고 아주 그날은 그러니까 매주 목요일 날 출연하시는데 아주 시작하기 전부터 즐겁고 더군다나 재주가 많으셔가지고 성대모사도 한 번씩 해주시고 그러면은 프로그램이 훨씬 아주 윤기가 나고 제가 아주 어디 도망갈까 봐 아주 잘 모시고 있습니다.
동료도 인정하는 매력 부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하면은 다양한 어떤 롤도 해볼 수가 있고요. 역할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아침 방송을 하다가는 아침 방송의 재연 프로그램에 제가 연기도 했어요. 여러 가지를 가능성, 나에게 있는 가능성을 모두 다 실현할 수 있는 것은 방송이에요. 막 심지어 제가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 나가서 춤도 추고요. 걸그룹 댄스 커버 춤도 추고요. 그렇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방송이 너무 재밌고, 그리고 또 변호사라는 업무를 제가 또 놓칠 수는 없는 게, 또 이제 저랑 일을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한번 이 사건을 물으면은 좀 끝까지 가는 좀 약간 악착 같은 불독 같은 그런 성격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꼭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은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을 또 놓기는 싫더라고요.